증상도 없이 찾아오는 침묵의 병, 이 고지혈증은 뇌졸중, 협심증 같은 여러 가지 심각한 증상을 유발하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그런데도 어때요? 당장 이렇게 느껴지는 증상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방치하다가 증상을 악화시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고 처음부터 약부터 약부터 막 찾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고지혈증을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을 관리하고 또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붉은색 음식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홍국입니다. 붉은색을 띠고 있는 영어로 red yeast rice라고 불리는 붉은 쌀이에요. 그러니까 홍국은 맵쌀로 지은 밥에 붉은 누룩이죠. 홍국균을 배양시켜 이것을 발효한 겁니다. 2200년 전이죠. 중국 한나라 황제 유방이 처음 황실 음식으로 요걸 지정을 하고 혈행을 개선시키는 약재로 쓰이다가 이 조선 중기에 우리나라의 약재로 도입이 됐어요. 홍국 하게 되면 피를 잘 돌게 하는 신국, 그러니까 약이 되는 누룩으로 널리 처방되었습니다. 이렇게 혈행을 개선하고 어혈을 치료하는 홍국이 현대의학에서는 이 고지혈증 치료제로 주목을 받게 됩니다. 고지혈증 치료제로 처방되는 스타틴 계열의 약이죠. 로바스타틴은 홍국의 유효 성분이죠. 모나콜린 K를 이 고함량으로 정제한 약입니다. 1980년도 이 후반에 출시가 돼서 지금까지도 판매가 되고 있는 로바스타틴이 바로 이 모나콜린 K입니다. 초기 스타틴은 사람이 합성한 것이 아니라 곰팡이가 발효한 천연물 그대로 포장해서 약으로 팔았어요. 최근에는 완전 합성해서 만든 약물이죠. 지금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약 중에 하나죠. 아니, 왜 1980년대에 만든 약이 아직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겠어요? 그건 그만큼 효과가 좋기 때문입니다. 한의학의 약초요법이 서양으로 확산되고 또 현대 약물 제조 기술을 통해서 더욱 엄밀하게 개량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의학을 포함해서 전 세계 어떤 각 나라의 전통 약초학에서 쓰여오던 처방들 있잖아요. 이런 처방들이 현대 과학에 의해서 보다 좀 편리하고 또 효과가 좋은 약으로 재탄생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아주 흔한 신약 개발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몇백 년 이상 오랜 기간 동안 이미 사용이 돼서 그 효과 그리고 낮은 부작용이 검증된 그런 약초들을 현대 과학이 보다 철저하고 또 효능이 높게 만들었으니 당연히 좋은 약들이 나오겠죠. 제가 채널H를 운영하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좋은 약초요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서 가정에서도 내가 스스로 이렇게 셀프 건강관리를 잘 하실 수 있게 하려는 겁니다.
이 쌀을 꾸준히 먹게 되면 LDL 콜레스테롤이 20% 정도 떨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수행된 연구를 보게 되면 심근경색증 환자가 이 홍국을 매일 먹었을 때 심장병의 재발을 막았다고 합니다. 이 홍국에는 여러 종류의 모나콜린 성분이 존재하는데 이 성분들은 간세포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저하시켜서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는 해로운 저밀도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또 이로운 고밀도 콜레스테롤을 높여서 총 콜레스테롤을 정상 수치로 조절하는 작용을 합니다. 홍국에 함유된 식물성 스테롤과 불포화 지방산 성분도 우리 소화관 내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기 때문에 혈중 콜레스테롤 저하 효과를 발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초기 고지혈증 환자를 대상으로 한 다수의 임상시험에서 이 홍국 있죠? 홍국을 투여한 참가자의 혈중 총 콜레스테롤, 그리고 해로운 저밀도 콜레스테롤, 그리고 중성지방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외에도 혈압 강하, 혈당 저하 효능에 대한 임상시험에서도 이 홍국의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좋다고 해서 한 번에 많이 드시게 되면 속쓰림, 그리고 복부 팽만감 같은 위장장애 혹은 어지럼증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에 한 2.4g 이하로 최대 12주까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내가 스타틴 계열의 약제, 특히 로바스타틴 복용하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홍국이 성분 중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홍국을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홍국 드시는 법은 홍국쌀로 밥을 해 드시는 게 있고 백미 10, 홍국쌀 1, 10대 1의 비율이 적당하다고 보는데 그냥 섞어서 밥을 해 드시면 됩니다. 밥도 그냥 밥보다는 좀 맛있어요. 그 밥에 들기름을 소량 섞어서 드시게 되면 흡수에도 도움이 되고 또 맛도 잘 어울리니까 들기름 한 1티스푼 정도 넣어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 외에 가루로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음식을 가루에 이렇게 뿌려 드시거나 그냥 물로 드셔도 좋습니다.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홍국은 효과가 좀 강하니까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 하루에 쌀 기준에서 소주잔 반잔, 내가 가루로 만들었다 그러면 소주잔으로 한 3분의 1 정도 분량 이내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홍국 말고 또 하나 소개해 드릴 것은 바로 단삼입니다. 이 단삼도 홍국 이상으로 이 고지혈증 해소에 효과가 좋습니다. 단삼, 붉을 단에 인삼 삼이거든요. 아, 형태가 인삼의 형태구나. 아, 색깔이 붉구나 라고 생각이 드시죠. 본초 강목에 이렇게 보면은 단삼의 효능에 대해서 산삼에 버금간다고 해서 인삼, 고삼, 현삼, 사삼과 함께 이 단삼까지 5대 약재로 기록이 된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삼하게 되면 예로부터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이혈약, 막혀있거나 정체된 어혈을 없애는 활혈거약으로 분류합니다. 중추신경계 이상으로 일어나는 풍, 이 풍병을 치료해서 마치 이렇게 달리는 말을 쫓아갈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그런 별명이 있을 정도로 분마초라는 그런 이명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단삼은 혈액의 흐름을 촉진하고 어혈을 없애고 또 새로운 혈액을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약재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몸 전체의 어떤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삼을 살펴보면 이렇게 빨간색, 붉은색 뿌리가 사방으로 이렇게 뻗쳐서 나가면서 마치 심장에서 온몸으로 뻗어나는 그 혈관이 연상이 되는데요. 뿌리에 붉은색을 나타나게 하는 게 바로 이 탄시논이라고 하는 성분이거든요. 이게 우리 혈관 속에 노폐물이 산화되는 걸 억제해요. 그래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탄시논이 혈관 내피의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서 혈관을 이완시키기 때문에 혈압 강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이 탄시논 성분은 뿌리의 껍질 부분에 좀 집중적으로 분포되어 있는데 그 함량을 따져봤을 때 중심 부위보다 무려 한 10배에서 40배 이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굵은 뿌리보다 이 잔뿌리에서 더 높은 함량의 탄시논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단삼의 또 다른 성분이죠. 베타 라파촌이라고 하는 그런 성분은 신장 독성을 완화시키고 노화를 늦춰서 건강 수명을 늘려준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삼을 드실 때는 말린 잔뿌리 한 4g에서 8g 정도, 그러니까 손으로 한 줌 정도를 한 2리터 정도의 물에 끓이거나 단삼 가루 있죠. 이거를 따뜻한 물에 소량 타서 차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 단삼의 탄시논 성분은 수용성이에요. 그래서 차로 드시게 되면 물속에서 우러난 탄시논 성분을 흡수하기가 용이합니다. 제가 건강하게 믹스커피 먹는 방법 소개한 영상 기억하세요? H커피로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는데 그 영상에서 제가 여주 꾸지뽕과 함께 바로 이 단삼가루를 믹스커피에 섞어서 드시면 좋다는 말씀 드렸죠. 주의하실 점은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구토 그리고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말린 단삼 잔뿌리 한 줌, 그러니까 8g 이하로 드시는 게 좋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단삼이 이렇게 좋은 건데 왜 홍국은 세계 최고의 약으로 개발됐는데 단삼은 잘 우리가 모르느냐 하실 것 같아요. 요럴 때는 한류 스타가 좋은 비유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열광하는 BTS도 처음부터 월드스타는 아니었잖아요. 단삼도 언제 월드스타가 될지 모릅니다. 한의사들은 어떻게 보면 홍국보다는 처방을 할 때 단삼을 많이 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이 믹스커피를 건강한 보약커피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린 영상에서 그때 단삼을 썼잖아요. 그 이유도 단삼이 그만큼 좋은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믹스커피가 갖고 있는 그 단점을 줄여줄 만큼 그만큼 좋은 건 맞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주제죠. 이 고지혈증에서는 어떻게 보면 한의학에서 일찍 그 약초들이 개발돼서 그 흐름이 현대의학으로 이어져서 지금도 가장 많이 먹는 약의 성분의 기초가 되었다는 설명 드렸습니다. 지금도 대표적인 한방약들이 한국, 중국, 일본 이 3국에서는 많이 활용되고 있어요. 중국에서는 한약재 홍국, 이걸 이용해서 만든 혈지강, 또 단삼으로 만든 복방 단삼제제죠. 이 심적환 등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대시호탕이 대표적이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이 고지혈증의 청혈단을 많이 처방하기도 합니다. 고지혈증을 갖고 있는 분에게 청혈단을 8주 처방하자 총 콜레스테롤, LDL 콜레스테롤 등의 혈중 지질이 감소했고 또 이상 반응과 부작용이 없었다는 그런 최근 연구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고지혈증을 관리하고 그리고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붉은 음식 2가지 알려드렸습니다. 간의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는 효능으로 고지혈증 치료제의 어떤 원료가 되는 붉은 쌀이죠. 홍국, 그리고 혈관을 건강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붉은색 뿌리, 이 단삼으로 혈관 건강을 지키고 콜레스테롤 관리도 보다 좀 쉽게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